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성백제박물관 일 전시실을 담당하고 있는 학예연구사 임종문입니다. 일 전시실은 서울의 선사시대를 소개하고 백제 한성기 이전의 서울의 모습을 보여주는 전시실입니다. 전시실에 들어오시면 처음으로 보실 수 있는 전시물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한강의 개괄적인 내용을 정리한 곳입니다. 한강은 한반도의 허리 부분을 동쪽에서 서쪽으로 가로질러 흐르는 강이어서 배를 이용해 상류와 하류의 서울, 그리고 서해바다, 더 나아가서는 중국과 일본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교통로 역할을 했습니다. 백제는 이 한강의 물길을 이용해 당시 선진적인 중국 문물을 보다 빠르게 받아들여 백제만의 독창적이고 다양한 문화를 이루었고, 이를 일본으로 전달하는 중개무역과 문화이동의 허브 역할을 하였습니다. 현대부터 구석기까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며 인류의 문화 발달사를 핵심 도구 중심으로 전시해 보았습니다. 정보 사회인 현대는 아무래도 컴퓨터와 휴대폰 등 통신 장비가 중요한 도구이고, 조선시대에는 문방사우라고 해서 종이, 붓, 먹, 벼루 등이 중요했습니다. 이를 통해 한글이 발명되었습니다. 고려시대에는 청자, 백제는 칠지도가 시대를 상징하는 도구이지요. 청동기 시대는 청동검, 청동거울, 청동방울 등의 청동기, 신석기 시대는 농경을 상징하는 토기, 구석기 시대는 불과 돌도끼가 대표적인 도구입니다. 제일 전시실은 백제가 나라를 세우기 전까지 서울이 어떠했는지를 소개하는 전시실입니다. 면목동, 오금동, 강일동, 풍납동 등 서울의 곳곳에서 구석기 시대의 돌도끼, 찌르개, 새기개 등 다양한 깬석기가 발견되었습니다. 구석기 시대 서울 지역에는 이 트릭아트 벽화에서 보듯이 지금은 멸종된 동물들이 많이 살았는데, 빙하시대의 쌀쌀한 날씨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털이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과학기술이 발달한 지금도 사람은 홍수와 가뭄, 천둥 번개, 쓰나미와 지진 등 자연환경과 기후의 영향을 피할 수 없습니다. 구석기 시대에는 더욱더 영향을 많이 받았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디오라마는 구석기인의 생활 모습을 축소 재현한 것입니다. 중랑구 면목동의 자연환경과 남한강 상류의 제천 창내유적, 단양 금굴유적 등의 지형 조건을 합성해 만들었는데, 시기상으로는 사만 년 전에서 일만 년 전의 모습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전시된 인형들의 모습은 지금의 우리 모습과 비슷합니다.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들로서 우리와 같은 옷을 입혀 놓으면 지금의 사람과 구별이 잘 안 될 정도로 흡사한 조상입니다. 이들의 동작을 주의 깊게 보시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먹이를 구하기 위해 구덩이를 파놓고 깬 돌을 이용하여 사냥을 하는 모습, 막집의 형태, 석기를 만드는 모습, 털옷과 가죽옷을 입는 모습, 죽은 자를 묻어두는 장면과 구석기인의 동굴벽을 이용한 예술활동 등을 다양하게 연출해 보았습니다. 서울의 가장 대표적인 신석기 유적지는 암사동 선사 유적입니다. 이 디오라마는 한강변에 형성된 암사동 선사 유적지를 모델로 하였습니다. 기원전 팔천 년경 빙하기가 끝나면서 날씨가 크게 따뜻해지고 얼었던 땅과 바다가 녹아 해수면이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농사를 지으며 물가에 움집을 만들어 마을을 이루고 정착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냥과 채집 위주의 생활에서 이젠 곡식을 길러 먹고 물고기 잡이가 중요한 식량 획득 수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석기 유적에서는 그물추나 낚시도구, 조개더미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팔 세기 영국에서 일어난 산업혁명은 농업사회를 공업 중심의 사회로 바꾸게 하는 획기였다고 하는데, 이 신석기 시대의 농경과 목축은 근대의 산업혁명과 맞먹는 매우 큰 변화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석기 시대의 농경 생활과 그에 따른 토기 제작, 정착 생활을 신석기 혁명이라고 부릅니다. 이곳의 모형에서 정착과 농경의 시작으로 변화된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집의 형태, 농사 짓는 모습, 그물 사용, 토기 만들기, 석기 제작, 배를 타는 모습, 그리고 옷의 변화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정착 생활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씨족을 중심으로 마을을 이루어 공동생활을 하며 마을의 연장자가 중심이 되는 평화로운 생활이 유지되었다가 드디어 인류 사회의 지배자라는 권력을 가진 자의 시대가 오게 됩니다. 바로 청동기 시대입니다. 디오라마는 서울의 청동기 유적 중 역삼동 유적을 모델로 만들었습니다. 다른 마을 부족과 경계를 쌓아 이렇게 구덩이를 파서 환호를 두르고 작업장에서 이처럼 청동기를 제작하는 사람, 민무늬 토기를 만드는 사람처럼 자기의 일들이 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산 위에 신성한 나무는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믿음이 생기고 추장이 하늘에 대한 제사를 주재하면서 하늘을 대신하는 특권층으로 부상하였습니다.
청동방울 소리를 내며 태양의 빛을 받아 반짝이는 청동 거울의 광채는 하늘의 소리가 제사장에서 전달되었다는 생각이 들도록 피지배자들에게 경이롭게 보였을 것 같습니다. 청동기 시대에는 권력자를 중심으로 전쟁이 자주 일어나고 계급을 바탕으로 한 국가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보통 때에는 농사를 짓다가 적군이 쳐들어오면 바로 방어를 하기 위해서 근처에 무기를 두고 일을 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한국의 청동기 시대는 대략 기원전 천오백 년경에 시작되었다고 보는데, 청동기 시대에 본격적인 쌀농사가 이루어지고 간석기가 더욱 작고 정밀해지며 많은 민무늬 토기가 등장하게 됩니다. 권력자들이 등장한 시대여서 그들이 죽은 후에는 거대한 돌로 고인돌 무덤을 만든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고인돌 문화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가 되어 있는 굉장한 유산입니다. 한국 최초의 국가는 고조선입니다. 청동기 시대에 세워진 국가로 단군 왕검이 그 이름에서 보이는 것처럼 제사장과 지배자의 역할을 함께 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디오라마에서 보았던 고인돌과 함께 비파형 동검 등의 분포 양상을 통해 고조선의 영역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기원전 사백 년경에 이르면 구리보다 더 단단한 철로 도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철광석을 잘게 부수고 용광로에서 녹여 철을 추출한 다음 무기와 농공구류를 만들었는데, 이는 불을 다루는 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하였기 때문입니다. 토기 또한 이 시기에 이르면 더욱 견고한 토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철기의 무기류가 대량 생산됨에 따라 더욱 많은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여러 나라들이 이를 바탕으로 성장하여 현재 경기, 충청, 전라권에는 마한이라는 오십여 개의 작은 나라 연합체가 출현합니다. 삼한은 한반도 중남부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한이란 마한, 진한, 변한을 말합니다. 한강 유역은 마한에 속하였습니다. 마한을 이루고 있는 소국의 하나인 목지국은 기원전 삼 세기경부터 천안 일대를 기반으로 성장하였으며 마한을 대표하였습니다. 목지국은 당시 한반도 서북부에 있던 낙랑군, 대방군과의 교역을 주도하며 삼 세기 전반까지 많은 나라를 이끌었습니다. 이후 한강 유역에서 철기 문화를 기반으로 성장한 백제국은 목지국을 대신하여 점차 마한 지역을 통합하여 나갔습니다. 마한 지역의 일부였던 영산강 유역에서는 독특한 무덤 양상이 나타났습니다.
동무덤은 인류 역사상 흔히 나타나는 일반적인 양상이지만 영산강 유역에서는 그 규모가 매우 커지면서 시신을 온전히 뉘일 수 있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대형의 전용 옹관이 나타나면서 그 옹관이 무덤의 중심부를 차지하고 분구를 가진 형태를 띤 무덤을 옹관고분이라고 합니다. 옹관고분이 집중적으로 사용된 사, 오 세기 단계의 영산강 유역의 고대 사회의 성격에 대해서는 마한 제국설, 백제 영역설 등 견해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양한 계통의 문화 요소가 나타나는 영산강 유역에 대해 독자적인 성격뿐만 아니라 백제와의 관계, 왜와의 관계 속에서 좀 더 면밀하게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서울의 선사를 담당하는 일 전시실은 이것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